자, 친구들 문제 보시면은 X집합과 Y집합이 있는데 X에서 Y로의 함수가 되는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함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X에서는 화살표가 반드시 지금 3개 있으니까요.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이 반드시 화살표를 한 개씩은 밖으로 이렇게 내보내야 되는 거죠. 그렇죠? 두 개 내보내도 안 되고 또는 내보내지 않아도 안 됩니다. 그런 것을 우리가 함수다라고 얘기를 하죠. 자, 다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, 그러니까 화살표가 한 개씩 나가는 것을 골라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기역 보도록 하시면은 fx가 x 플러스 2래요. 그러면 f, 자, x에서 y로의 함수니까 이 녀석들이 정의역이란 말이죠. 자, x 마이너스 2는 0이 됩니다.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1은 1이 되고요. 그 다음에 f 0은 2가 되지. 그러면 기역 같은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, 자, x집합이 이렇게 있고 y집합이 이렇게 있을 때 마 2, 마 1, 0, 0, 1, 2다라고 했을 때, 자, 마이너스 2에선 0으로, 마이너스 1에선 1로, 0에선 2로 가고 있으니까 이 녀석은 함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니은 볼게요. 자, 니은 보시면은 gx가 x제곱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그러면 g-2는 4가 됩니다. 그죠? 자, 여기까지만 벌써 봤을 때 얘들아, 자, g 함수는 여기 있는 요 x에서 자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이 있는데 마이너스 1이랑 0은 보지 않더라도 이 마이너스 2가 도대체 화살표를 보낼 곳이 어딘지를 몰라요. 왜냐면은 여기에 0, 1, 2가 있는데 얘는 지금 4가 나왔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화살표를 줄 곳이 없는 거야, 얘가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틀렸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디귿 볼게요. 자, hx 함수가 두 가지 모습을 가진다. 1이기도 하고 2기도 하는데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1이고 x가 0보다 작으면 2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, 요 h 같은 경우에는 제 x랑 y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 그 다음에 0, 1, 2다 라고 했을 때 0 이상, 0 이상의 정수에 대해서는 1의 값을 가지니까요. 얘는 1에다가 화살표를 꽂으면 되는 거고, 0 미만의 정수에 대해서는 2의 값을 가지니까요. 얘는 2에 갖다 꽂고 얘도 2에다가 갖다 꽂으면 되는 상황이죠. X집합에서 화살표가 단 하나씩만 나가고 있으니까 이 녀석도 함수가 맞겠습니다. 그 뒤까지 골라주신다면 정답 4번 골라주실 수 있겠습니다.